이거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혹시 황야의 무법자라고 아시나요, 여러분들? 롯데월드 1층 인포메이션과 그리고 회전목마 그 사이에 있는 어트랙션인데요. 이 내용은 이 3D 안경을 쓴 상태에서 이 말이나 마차를 타고 총을 쏴서 점수를 내는 뭐 그런 어트랙션인데요. 오늘 말씀드릴 괴담은 이 황야의 무법자에서 2014년부터 2015년까지 약 13개월을 근무하다 퇴사한 최혜민 캐스트의 실제 경험담입니다. 사건이 발생한 때는 2014년 4월 비수기였습니다. 롯데월드는 저녁 8시부터 퍼레이드를 하는데요. 때는 저녁 8시부터 8시 30분 사이, 그러니까 퍼레이드가 한창 진행 중이었을 때였습니다. 이 황야의 무법자는 퍼레이드 그 동선 바로 뒤에 있기 때문에 퍼레이드 시간에는 모든 손님들이 이 황야의 무법자를 등을 지고 앞을 바라보고 퍼레이드를 보고 있는 형태죠. 또 이 황야의 무법자 입구 옆에는 큰 스피커가 두 개가 있어서 여기 옆에서 퍼레이드 음악이 크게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얘기 아십니까? 귀신은 큰 소리가 있는 곳에 모여든다는 것을. 이 최혜민 캐스트는 퍼레이드가 진행될 때 손님이 없는 틈을 타 잠시 쉬려고 대기 라인에 있는 벤치에 앉아서 쉬고 있었습니다. 이 어트랙션이 정말 이용하는 손님이 적다 보니까 평소에도 손님이 많이 없지만 퍼레이드 시간에는 더더욱 이용 손님이 없어가지고 대기 라인에 있는 벤치에 앉아서 잠깐 정도 쉬는 거는 손님들도 눈치를 못 챕니다. 캐스트는 벤치에 앉아서 이렇게 멍을 때리던 와중에 그냥 무심결에 옆에 있는 CCTV를 봤습니다. 근데 그 CCTV에서 얼굴이 하얀 남자아이가 자기를 쳐다보고 있었던 거예요. 캐스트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뭐 CCTV에서 남자아이가 쳐다볼 수 있죠. 손님일 수 있으니까. 근데 그 CCTV는 출구 쪽 3D 안경 수거함이 있는 곳에 위치해 있는데 그 CCTV 위치상 천장에 달려있기 때문에 절대로 사람 얼굴이 가까이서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 CCTV에 얼굴 하얀 남자아이가 얼굴을 가까이 하고 있었던 거예요. 캐스트는 너무 놀라서 벤치에 앉은 채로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마치 가위에 눌린 듯 손가락 하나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선은 CCTV를 향하고 있었고 그 CCTV에 있는 아이의 눈도 캐스트를 빤히 바라보고 있었죠. 악몽과 같은 시간이었죠. 그때 정말 다행히도 근무 교대자가 와서 교대! 라고 부르는 소리에 얼어붙은 몸이 풀렸고 캐스트는 바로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눈을 떴을 때 눈앞에는 교대 근무자가 와 있었고 바로 고개를 돌려서 CCTV를 본 순간 CCTV에는 그 아이의 얼굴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최민 캐스트는 교대 근무자에게 방금 자기가 목격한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지만 그 캐스트는 믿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헛것을 본 것이라고 웃어넘겼죠. 하지만 그 하얀색 얼굴을 가진 아이, 그 아이는 그날 이후로도 여러 캐스트들에게 목격됩니다. 결국 직원들에게까지 이 얘기는 퍼져서 결국 정비팀에서 CCTV를 조사해보기에 이르렀지만 CCTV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었습니다. 얼굴이 하얀 아이, 이 아이는 황야의 무법자의 어떠한 사연이 있었던 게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그 아이는 CCTV에 나와서 자신의 존재를 알리고 싶었던 게 아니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